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효니님 1등 하셨네요. 반갑습니다. 블루스카이님 2등 하셨고요. 모래별님 3등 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일양자님 어서오시고요. 가수 전홍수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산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금모다님 샬롬, 여호와 샬롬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방송을 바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은 도형장표 들어와 있고요. 쌍수 이월수 연번 패턴 가지고 쭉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것이 아닌 선한 목자 예수님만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고, 선한 목자 예수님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절망 가운데 소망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주소서. 우리의 마음과 슬픔에 공감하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주사 늘 건강하고 물질 충만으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많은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귀하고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방송 모인 우리 형제 자매들, 이 방송을 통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방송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하오며, 주님께서 이 방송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시작과 끝을 주관하여 주시옵고, 또한 주님께서 능력과 지혜로 이 방송을 친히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은혜만을 간절히 소망하고 따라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모래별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자, 그러면 산성님, 네, 모두 반갑습니다. 브라스님 들어오셨어요? 브라스님 어서 오시고요. 이거는 말씀드렸죠. 제로값에서 한두 개 나오는 패턴. 자, 이렇게 보시고, 특히 작년에 <clears throat> 조금 나온 애들 있지 않습니까? 걔네들은 좀 특히 눈여겨보셔야 되고, 반대로 작년하고 재작년에 많이 나온 애들 있죠. 요런 애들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해에는 잘 안 나온다는 얘기죠. 특히 2년간 많이 나온 애들은 그 다음 해에 조금 나와요. 3년 연속 많이 나온 패턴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여기 3년 연속 많이 나온 거거든요. 10개 이상 나온 게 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판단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제로값과 한 개, 두 개 나오는 패턴 보시고요. 자, 뭐 3나란히는 뭐 굉장히 중요하죠. 이번 주는 1번, 5번, 30번 3나란히 153, 1530이요. 3나란히 패턴은 매우 중요하다. 이 중에서 한 수가 나와야 되거나, 이게 재수가 운이 좋으면 제대로 잘 붙으면 두세 개 다 나온 적도 있어요. 짝퉁 3나란히는 원래 안 나오던 장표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세 개가 툭 튀어나왔죠. 예. 이렇게 많은 경우는 나오는 게 뭐 이렇게 이례적이지가 않은데 이상해요. 예, 좁은 상태에서 6개 중에서 절반이 나온 거예요. 이게 좀 이상하다. 어찌됐든 잘 나오면 안 되는 장표입니다. 이 안에 있는 번호는. 어? 가만히 있어봐. 여기 30이 들어있네. 3나란히 32. 야, 이거 얘가 하나 나오나 그럼? 자, 하여튼 잘 나오면 안 되는 장표인데 일단 판단하시고요. 자, 이것도 당연히 나오면 안 되는 장표죠. 예, 전주에 저렇게 많은 곳에서도 안 나왔는데 이것도 좀 수상하다. 좀 많이 나오는 곳에서 안 나오고 적게 나온 곳에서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지 몰라도 어찌됐든 나올 수 있는 구간의 숫자들은 아니에요. 따라서 13, 14, 15, 20, 27, 38은 약해지죠. 나온다면 이 중에서 한 수 정도만 나옵니다. 한 개 정도. 네, 그래서 이렇게 보이. 김나윤님, 지키렌성님, 대장간님, 믿음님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아까 위에 장표가 이제 요거죠. 그래서 요 아래 보시면 이제 요렇게 이 안에서는 나오면 안 되는 장표. 그리고 이제 주로 위에서 다 나오겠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요 구간대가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구간대예요. 여기 7번, 8번, 9번, 10번, 11, 12번 요 구간대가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좀 이상하죠, 이것도. 요것도 좀 지켜보셔야 돼요. 이렇게 안 나오는 구간대는 몰려 나옵니다. 자, 이제 쌍수 이월수 연번 패턴 보시면 뭐 44번 이번 주엔 그냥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넣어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넣어야 돼요. 지금 계속 2주째 제로값에서 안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 지켜보셔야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 자, 요거죠. 44번 제로, 29번 제로, 7, 15, 16, 18, 40, 36, 23, 24. 요것도 중요하죠. 제로값. 5주차 제로값이에요. 그래서 5주차 제로값도 중요하다. 맞죠? 네, 5주차 제로값도 중요하다. 네, 그리고 지난 주차 것도 제로값 요거 써먹어야 됩니다. 이거. 그 다음에 월별 장표에서 3월 전체값, 네, 지금 매주 3개씩 막 나오니까 이번 주도 두세 개는 가능성을 좀 열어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도. 그러니까 다수값에서 두세 개 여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번 주가 2주차 들어가죠. 3월 2주차. 3월 3주차. 3월 3주차 들어가는데, 3월 3주차 게 왜 연번이 저게 아니죠. 3월 3주차가. 3월 3주차 연번. 자, 얘를 잡아서 안성민님, 롤패킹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요게 3월 3주차. 3월 3주차 연번이에요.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지금 연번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전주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20, 21, 22 나왔고, 그 다음에 28, 29가 연번이 막 쫙 붙어 나왔죠. 그리고 1주차 때는 연번이 없어요. 그 대신. 그러니까 연번이 왕창 나왔는데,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제가 가급적이면 기존에 나왔던 연번은 고르지 마시라고 그랬잖아요. 잘 안 나온다고. 거의 그래요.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기존에 나왔던 애들만 위주로 나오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가끔씩이죠, 그건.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2021, 22, 3연번짜리가 보시는 것처럼 없어요. 그 다음에 28, 29도 이 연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예 없는 연번이 나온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3주차 때도 연번이 나온다면 가급적이면 없는 연번을 고르는 게 맞다. 그리고 중복된 연번들이 거의 다 안 나왔으니까 이거를 유추해 봤을 때 이렇게 보셔도 돼요. 여기 중복된 연번들 있죠. 2627, 3637, 15, 16, 17, 1, 2, 3. 예. 요 두, 세 개, 3연번은 아니고 2627과 3637이죠. 중복된 연번. 중복된 연번에서는 잘 나오질 않는다. 또한 버퍼링이 심해요. <clears throat> 버퍼링이 왜 심하지? 한번 나갔다 들어와 보시지. 3월 1주차 연번에서도 2주차 때 연번이 안 나왔어요. 요 연번이 여기도. 따라서 가급적이면 여기 들어있는 연번하고 여기 들어있는 연번의 숫자는 좀 배제해도 되죠. 예. 좀 배제할 수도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1, 2, 3, 20, 26, 27, 36, 37, 14, 15, 13, 14, 15, 얘네들 25, 26. 얘네들을 좀 배제하고 여기 있는 번호들도 배제한다 이거죠. 그러면 이게 소극적인 번호의 구성 번호가 될 수 있어요. 예. 주차별 연번에서 예, 이거를 어떠면 뭐 소극적인 번호 그거로 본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만 카운트하는 거지. 여기 있는 연번 숫자만 다 카운트했을 때 빼나가게 해도 되죠. 예, 그죠? 한누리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판단도 하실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지금 3월 1주차 들어서 요 회차 숫자 있잖아요. 이게 지금 안 나온 지 꽤 됐어요. 2주 연속으로. 이때까지 따지면 2월 달 거부터도 잘 안 나왔거든요. 요때 왕창 나오고 나서 쫙 안 나와. 거의 한 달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에서 또 이렇게 붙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안에서. 예. 요것도 좀 보셔야 할 것 같고.
뭐 여느 때처럼 계속 한두 개씩만 골라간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걸 다 카운트 했을 때 제로값 안 나온 애들을 고르는 거지. 전주처럼 이렇게 5개가 나왔잖아요. 안 나온 애가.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개 아니면 여기에서 한 개 해서 여기서 토탈 2개 잡고 나머지 여기서 5개 다 잡는 거지. 전주처럼. 네. 그래서 요 장표도 좀 잘 활용해 보세요. 제로값하고 다수값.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2주간 안 나오고 뭐 5주간 안 나오고 요런 애들이 있죠. 요게 이제 5주간 안 나오는 4, 5, 6 패턴, 4, 5, 6 패턴, 5주간. 예, 그 다음에 2주간 안 나오는 패턴 보시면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는데, 예, 요거도 4주간, 그 다음에 요것도 2주간, 2주간. 요게 2주간 패턴이 좀 많이 여기 붙어 있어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렇게. 특히 요 라인에 있는 거 37, 38, 39 라인이 2주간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이거를 좀 잘 보셔야 됩니다. 계단 타기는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특히 3계단 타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3계단 타기 중에서는 26번이 우삼계단이죠. 6번 나왔다 그랬죠. 우삼계단이 6번. 우삼계단 타본 게 이제 여기 또 있어요. 22번도. 근데 요건 한 번밖에 안 나왔고. 수직 3으로 나온 게 20번. 4주 연속 나왔죠. 4주. 롤패킹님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전주 당번 건너뛰임 추적이에요. 22번이 7주 간격으로 나왔고 20번이 2주 연속 나왔죠. 20번이 2주 연속. 21번이 3주 간격, 25번도 3주, 28번 2주, 29번이 10주 건너뛰임으로 나왔거든요. 그랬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제로값들. 제로값들 중에서 보실 때 끝수가 하나밖에 없는 끝수 애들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안 나온 끝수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1끝수가 3개나 나왔으니까 얘는 지워나가기가 되죠. 그죠? 그런데 5끝수는 한 번도 안 나왔어요. 5끝수. 얘 하나 딱 남았어요. 그죠? 근데 9끝수도 이렇게 지워나가고 0끝수도 얘 하나 딱 안 나왔어요. 0끝수도. 그리고 6끝수도 지워나갔고 얘도 한 번도 안 나왔고 이렇게 한 번도 안 나온 끝수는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런 친구들이 잘 나와요. 2끝수 지워지고 23, 24, 28이 살아남았네. 나머지도 똑같은 패턴으로 봤을 때 제로에서 토탈 3개에서 4개 나올 때도 있지만 보통 2개에서 3개가 나온다. 제로에서만 3개 내지 2개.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수 22번 7주 건너뛰기로 나왔을 때 20번과 23번이 한 번도 안 나왔다. 끝수 중에서요. 0끝수와 3끝수에서. 요것도 잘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요것도. 자, 그 다음에 도형장표 보여드릴게요. 도형장표 보시면 요즘 빨랫줄 번호도 잘 안 나오죠. 근데 이번 주에 빨랫줄이 확실하게 걸렸더라고요. 11번, 13번, 2627, 16번 살짝. 그 다음에 요 안에 번호는 가급적이면 가면 안 된다. 12, 17, 18, 19, 23, 24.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빨랫줄에 걸린 거. 그 다음에 7번과 14번이 갇혔어요. 갇힌 수 잘 나와요, 은근히. 예. 그래서 요 가운데 안에 박스 안에 들어온 숫자는 약한 수. 그 다음에 빨랫줄 수하고 갇힌 수는 그래도 좀 잘 나오는 수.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요. 롤패킹님 왜 자꾸 카페에다가 자료를 올리시고 지우세요? 지우지 마세요. 삑사리가 나도 괜찮아요. 거기서도 또 옥석 같은 번호를 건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전주에 여기 제로값에서 3개나 나왔거든요. 이번 주는 거의 안 나와야 되죠. 그럼 여기 있는 번호 제로는 1개 정도만 가져가는 게 좋죠. 아예 가져가지 마시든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할아버지가 전주에 또 라인별로 하나씩 또 하나씩만 쪼록 나오는데 얘가 3개가 나왔더라고요. 여기서. 예, 보너스 포함해서 3개가 나왔다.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자, 대박집 사장님들 분석하시는 분들 이렇게 잡았더라고요. 이번 주는 다수하고 소수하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번호하고 지금 좀 전에 또 자료를 주셔가지고 제가 또 그거를 또 분석을 해야 되니까 일단 2차 자료 나오면 내일 보여드리기로 하고, 요거는 이렇게 일단 1차 자료 나온 거는 이렇게 분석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또 두 장을 얻었어요. 예, 완전히 고정수로 잡은 분들 의견을 이렇게 얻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라인하고 아래 라인. 이것까지는 어제 보셨고, 자, 요건데 6번을 또 갔더라고 이분이. 6번 왜 이렇게 많이 가지? 10번하고 6번. 10번은 장표에 있어요. 근데 6번은 제 장표에는 보질 아직 못했는데 뭐 내일이나 모레쯤에 나올런지 모르지만 여하튼 간에 이렇게 나왔네요. 내일 이제 또 여기 또 쭉 들어오겠죠. 내일 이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내일 이분들 오시면 제가 또 따로 자료를 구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빼기 중복수랑 다 보여드렸죠, 여러분들께. 네, 빼기 중복수 다 보여드렸고. 그리고 또 안 보여드린 게 있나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보여드려야 될 장표를 못 보여드린 게 있나요, 혹시? 그리고 미리 좀 봐야 될 장표가 있는지 그것도 지금 알려주시면 제가 자료가 준비됐으면 바로 띄워드릴 건데, 여기에 하나 장표 보여드릴 게 있긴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그건 아직 안 나왔죠. 파랑색 동그라미 장표는 아직 안 나왔죠, 플러스님. 그건 내일이나 모레쯤 나오죠. 요거 이번 주 거 입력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길어질 것 같아요. 이게 이 장표가 이제 이거는 조금 더 뒤로 밀어야 될 것 같고, 자, 그렇게 일단 나와 있고요. 그러고 그 얘들을 열별로 만드는 중복수 없는 장표하고 그거는 열별 장표에 들어와 있는데, 자, 그걸 보시면 자, 수직 삼수 장표도 나왔죠. 수직 삼수에서 전체 다 나온 거. 제로 값이 두 개예요. 7번, 8번인데 제로가 어찌됐든 두 개, 한 개인 경우에 나오는 사례는 거의 없어요. <clears throat> 세 개인 경우에는 한 개 나오는 경우는 좀 되는데 한 개, 두 개인 경우에 제로 값에서 나온 경우는 거의 없어요. 따라서 7번, 8번은 일단 약해지죠. 예. 일단 이거는 약해지고, 그죠? 예, 이거 보시고. 그 다음에 3, 4 묶음 중복수죠. 여기가 중복수인데 이번 주에 3, 4 묶음 중복수가 제로값이 무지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안에서 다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쭉 내려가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여기서 두 개밖에 안 나온 적도 있는데 얘는 완전히 뭐 아니면 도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두 개밖에 안 나와. 이게 숫자가 많거든요. 26개나 되는데 여기서 두 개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은 나머지 여기서 다섯 개가 나온다는 얘기인데 요 다수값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섯 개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17수 중에서. 그런데 반대로 여기서 많이 나온 적이 있으니까 네다섯 개씩. 그러니까 여기 거를 다 포함시키든가 여기 거를 포함시키든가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장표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예, 그 다음에 이묶음 장표는 최근 회차, 당번 회차 모음에서는 재료값이 5개예요. 예, 그래서 제로가 5개가 출했을 때 거의 2개씩 나오는 경우가 몇 개 있죠. 그래서 1개, 2개는 5개 안에서 거의 많이 들어있어요. 제로 5개 중에서. 물론 이렇게 하나도 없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저거는 완전히 배제를 하든가 아니면 잡으면 1개 내지 2개 정도 잡으시든가, 예, 그런 식으로 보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 제외를 하고 싶어요. 예, 별로 안 좋아. 하나도 안 나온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다수값이잖아요. 얘가 다수값. 예, 다수값인데 총 10개 장표거든요. 숫자가 10개거든요. 10개 중에서는 쭉 보시면 여기 3개가 나온 적이 있어요. 10개 중에 3개. 많이 나올 때는. 그리고 2개 나온 적이 여기 있고. 그래서 요 장표, 열별 장표 다 만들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요 장표를 열어보시고 쭉 오른쪽으로 가면서 보통 몇 개가 나오는지, 두세 개가 평균인지, 2개 정도가 평균이에요. 이거는 2개. 그러니까 이 안에서 10개 중에 2개만 나온다는 거죠. 요거. 그래서 요것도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거는 3, 4 묶음 전체로 봤을 때 다수값인데 이번 주 다수값이 상당히 없죠. 거의. 예, 역대 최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때도 있긴 있네. 이 중에서 나온 거는 한 수 정도만 나왔네요. 보통 이 정도 나올 때는 한 개 정도 나온다. 따라서 이 안에서 한 개 정도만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 안에서. 이 안에 한 개. 이 묶음 한 개만 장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쭉 다 보여드릴 테니까 이거 장표가 올라가면 카페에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일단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건 다 보여드렸고. 자, 그러고는 없죠. 주일날 방송했던 것도 참고를 좀 하시고요. 그래서 내일 장표는 뭐 아시는 것처럼, 아, 여기 10번이 있구나. 그래서 다 10번 그렇게 많이 가는구나. 분석하시는 분들이. 이 장표 보고 만든 건 아닐 텐데. 왜 10번이 다른 데도 있나? 첫수 20번 나온 뒤 24, 32 요거 이런 거 여기 두 개 페이지는요. 얘랑 얘는 골든 크로스로 잘 나오는 애예요. 그 다음에 보너스 다음 수도, 보너스 다음 수 같은 경우에는 제로가 이번 주에 없지만 전주 제로가 있잖아요. 5번, 11번, 15, 26이. 그래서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엄청 중요하죠. 이거 다음 제로에서 한두 개가 나오는데 많이 나올 때는 막 3개씩, 4개씩 다 나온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지켜보시고. 자, 우리 또 <clears throat> 어제 오늘 우리 귀하신 후원하신 형제 자매님들 인사를 올려드리면, 오늘은 강미라누님, 미리네님, SG조 송상훈님, 그 다음에 김도수님, 어제는 금모다님, 네, 그리고 롤패킹님, 안성민님, 파랑새님, 이렇게 귀하신 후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또 하루 일과도 지치고 힘들고 바쁘게 생활하셨을 텐데 제 방송 잊지 않고 찾아주시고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수웨르테였습니다.